우리는 성탄절을 앞에 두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횃불을 밝히며 복음의 빚진 자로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작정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내가 너희를 축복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셔서 성령의 강한 불을 비추고 계십니다. 우리는 해마다 이 대림절을 환영하고 기쁜 마음으로 맞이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대강절을 맞이하여 거룩한 옷으로 갈아입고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신부 단장을 해야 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쏟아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죄악과 우상 숭배로 인하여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회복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씀하시며 구원의 횃불을 밝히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잠잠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에 대한 축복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달아 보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구원의 횃불을 밝히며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나타낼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본문 1절을 보면 나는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그랬어요. 공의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펼쳐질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구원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시며 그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작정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것이 뭐예요? 사명인 것입니다. 내 안에 복음을 위하여 불타는 사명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보세요. 구원의 횃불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잠잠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이 너무나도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 줄 그렇게 말씀하시죠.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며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모두가 구원받기 위하여 구원의 횃불을 나타내시며 잠잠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저는 이 말씀에 너무나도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지금 뉴스에서 얼마나 많은 혼탁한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하늘에 별들이 떨어진다 그랬죠. 계시록에 보면. 지금 어느 목자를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사로잡힌 그 하나님의 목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져 주시고 공의하신 사랑의 역사가 펼쳐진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쉬지 않고 일을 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2절을 보면 공의를 이루시며 하나님께서 열심히 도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2절을 보세요. 열방이 네 공의를, 이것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면서 말씀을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열방이 네 공의를, 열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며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새 이름을 주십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한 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은혜를 받지 않았다면 은혜의 세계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작정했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들을 깨우는 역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신앙 안에서 새로 태어난 성숙한 자들에게 새 이름을 주시겠다고 본문 하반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구약시대의 새 이름은 그가 완전히 새로운 사람, 새로운 위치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셨으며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바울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야곱에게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감동을 주셔서 새 이름을 주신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하시고 새 마음을 갖게 하시고 새 시대가 펼쳐지는 놀라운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곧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할수록 하늘의 축복이 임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고 우리의 인생이 역전되는 축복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확실하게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2절을 보면 열방과 열왕을 깨우는 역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능력을 받아서 열왕을 깨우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의 길이 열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여호와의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 주시도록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3절을 보세요. 우리 다 같이 본문 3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네 하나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믿음이 없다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모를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히 채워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작정했다면 너무나도 하나님이 좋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자 사랑하는 백성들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신부로 삼아주십니다. 죄악에서 벗어난 우리에게 새로운 왕관을 씌워주시며 다시는 버리지 않고 이제는 거룩한 신부로서 결혼한 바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세요. 너는 그랬어요. 너는, 우리는 바로 여러분들은 하나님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이사야 43장 1절에 보면 너는 두려워 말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너는 내 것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딱 찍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살 수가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축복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 보면 우리의 소망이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앞에 너희가 아니더냐 이렇게 말씀하시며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만한 아름다운 그릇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변화되어 아름다운 면류관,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되는 특별한 은혜와 은총을 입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모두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거룩함으로 새롭게 바뀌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로 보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여 주십니다. 본문 4절을 보세요. 본문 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다시는 그랬어요. 다시는 오늘부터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작정했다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아멘.
다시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는데 다시는 너를 버리지 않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버리게 돼 있어요. 오늘 우리가 마음을 결단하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다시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다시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그랬어요. 또 다시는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뷸라라 하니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내 땅이 결혼한 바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확실한 하나님의 도장을 찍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도 마음의 도장을 하나님 앞에 찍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모두에게 헵시바 빌라라 하며 여호와께서 잊혀주시고 기뻐하시며 너희는 나와 결혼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헵시바라는 것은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빌라란 바로 결혼한 여자를 뜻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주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어 주십니다. 주께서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기뻐하시며 다시 다시 회복하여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가난한 자들 황무지 같은 우리의 인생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황무지 같은 우리의 인생, 사업, 실패한 모든 사업과 실패한 모든 가정들 다시는 버리지 않을 것을 약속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시면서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시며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기뻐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아멘.
보잘것없는 우리, 언제라도 변할 수 있는 우리들, 환경을 따라서 변하는 어리석은 미련한 우리들을 그토록 사랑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땅이 결혼한 바가 되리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실하게 하시며 신부로 오늘도 맞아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본문 5절을 보세요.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
아멘.
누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기뻐하십니까? 인간의 사랑은 변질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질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가 괴롭고 고독하고 쓸쓸하고 나의 인생이 실패로 돌아갔을수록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를 의지하라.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아멘.
얼마만큼 우리를 사랑하셔요? 본문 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기뻐하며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여러분, 첫사랑 아시죠? 정말 그 첫사랑 때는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이 사랑한다 그랬어요. 모든 것이 다 그냥 사랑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의 묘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허물이 있어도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시는 것을 생각하시고 여러분 세상에서 어렵고 힘들어도 힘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지켜주십니다. 본문 6절을 보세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랬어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나도 기뻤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우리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본문 6절을 보세요. 예루살렘이여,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 종야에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우시고 성벽이 무너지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호렙산 제단에도 충성하는 봉사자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그리고 호렙산 제단을 부흥을 하기 위하여 수호하는 천군 천사들을 세워주시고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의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봉사하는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복음 전도자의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버팀목을 확실하게 붙여주셔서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호렙산 제단의 부흥의 역사가 다시 한번 불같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종일 잠잠치 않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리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찬송이 울려 퍼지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보세요. 7절을 보세요. 어렵고 힘든 가운데 찬송하기를 원하십니다. 찬송을 받으시는 하나님, 7절을 보세요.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쉬지 못하시게 하라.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잠잠하지 않도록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펼쳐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부흥하기 위하여 열심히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도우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하여 최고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로 보면 여호와께서 능력이 되셔서 우리의 물질을 빼앗기지 않도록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물질을 다시는 빼앗기지 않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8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러셨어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그랬어요. 여러분 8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맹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말씀을 믿고 선포하면 그대로 되는 역사가 있듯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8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그러죠. 내가 다시는 그랬어요. 이 말씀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그랬어요. 우리의 소유권을 빼앗기지 않도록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누구에게? 내 원수들에게 그랬어요. 내 원수들에게 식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너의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으로 마시지 않게 할 것인즉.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세요. 우리의 소유권, 우리의 사업이 다시는 실패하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소유권을, 우리의, 다시 말해서 여러분 돈이라고 그랬죠. 물질을 빼앗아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의 원수입니다. 원수는 누구예요? 악한 영들입니다. 우리의 모든 소유권을 빼앗아가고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것, 우리를 질병, 우리에게 병이 들게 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원수, 우리의 적이에요. 적을 알고 싸워야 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것은 누구예요? 우리의 원수들. 우리는 그래서 기도해서 이 원수들을 물리쳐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하고 계셔요. 다시는 빼앗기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리라. 9절을 보세요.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우리가 수고하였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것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성소뜰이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계신 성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다시는 빼앗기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보면 구원의 등불을 들고 일어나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10절을 보세요. 우리가 축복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됩니다.
10절을 보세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길을 예비하라. 대로를 수축하고 수축하라. 도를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아멘. 세상 모든 만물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구원의 횃불을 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민을 위하여 여호와의 길을 높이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1절에도 보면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세상에 지치고 힘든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너희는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께서 축복의 대로를 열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들고, 복음은 능력이며 생명입니다. 구원의 횃불을 들고 세상 밖으로 성문을 향하여 세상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구원의 횃불을 들고 여호와의 길을 높이 세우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왜입니까? 이것이 바로 사명이에요. 죽어가는 모든 영혼들을 살리기 위하여, 이 나라 이 민족, 무너지는 이 민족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는 구원의 횃불을 들고 나아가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우리가 마음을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섯 번째로 보면 구원의 역사를 펼치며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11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반포하시되, 그렇죠? 복음은 세상 나라 땅끝까지 증거하는 역사입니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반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내 구원이 임하노니라. 보라, 보라, 내 구원이 임하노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호렙산 제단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출애굽해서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의 것, 위의 것을 바라보라고 저는 그렇게 끊임없이 그들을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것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라, 내 구원이 임하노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땅끝까지 반포하시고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하시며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날 우리의 인생길의 열매는 주님의 상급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진정한 자유와 해방의 기쁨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 신경 쓰지 마세요.
사람에게 위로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가질 때 우리의 인생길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형통한 길로 끊임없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12절을 보세요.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그랬어요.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온전치 않으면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게 돼요. 정말 비굴하고 비참해서 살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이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초점을 맞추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명에 불타는 마음을 가질 때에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게 돼요. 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더니 변했어. 제가 왜 저렇게 잘 나가는 줄 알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야. 하나님이 돕기 때문이야. 하나님께서 높이 높이 나의 인생을 세워주시면서 역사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룩한 백성이라 이렇게 인정하게 되고 여호와의 구속하신 자라 인정하게 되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가 된 자라고 인정하게 되고 버리지 않은 성읍이라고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시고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이 본문 12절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 모든 인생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면 누가 뭐래도 세상이 능히 당할 자가 없다 그랬어요.
아멘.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랬잖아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며 세상에 능히 당할 자가 없도록 내가 너를 함께하리라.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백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 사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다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험난한 바닷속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우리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본문 3절의 말씀과 같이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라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너희는 다시는 버리는 자가 되지 아니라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결혼한 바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다시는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며 너희를 헵시바라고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주의 거룩한 신부가 되어 구원의 횃불을 밝히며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